오우 씨.
2대1인, 아, 2대3인 것 같은데, 그죠?
어, 맞아요. 하나 줄었나 봐. 이거 흘렸어? 흘렸어? 커? 흘려야 돼.
음흠. 네. 왼쪽 위에 컨택?
오케이.
어.
섀도우 콜러?
얘네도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?
어.
됐어? 5초 뒤에 희진이? 좀만 간 봐봐. 3초.
어.
1초, 1초. 박지, 박지, 박지. 여기 뚝불 깔아놨어. 얘 힐 안 돼. 흘렸어. 흘렸어, 커?
어우, 뭐야, 싸대기 왜 이렇게 쌤? <laughs> 해머 싸대기 왜 이렇게 쌤?
존나 세다니까? 내가 말했잖아.
핵 싸대기네.
힐 주면서 해야 돼.
도끼 천떼기다.
네. 이것도 함.
응. 저 드루이드
뭐 투명한 것 같아.
나
존나 세다.
투명한 것 같아.
야, 가자, 가자, 가자. 스턴. 잡았어.
까비.
오.
편이 힐 중.
나 스턴 돼.
어.
바꿔.
나 근데 몬스터한테 너무 많이 맞는다. 아, 좆됐다. 이거 빼야 돼.
괜찮아, 괜찮아.
야, 어.
나 밑으로 빼줘.
오케이.
나 이제 나 큰일 난다. 몬스터한테 죽어요 이제.
오케이, 오케이.
우리 안 죽으니까, 천천히.
<laughs> 어? 나는 나
오케이, 오케이. 그래, 그래.
일로 와, 그냥. 앞으로 와.
여기 또 있다. 또 있다.
일로 와, 일로 와. 어디 가? 아. 마나가 반이긴 해.
아. 죽였음.
뭐야 얘. 버그인데?
살려줘.
뭐야.
나 또 몬스터한테 맞는다 씨.
아, 그래, 그래. <laughs> 그래, 그래.
이렇게 바로 간다. 아.
이거 철거 존나 깊어. 철거 존나 깊어.
나 뭐, 나 스킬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
언제 세?
안 돼, 안 돼, 안 쎄, 안 쎄, 안 쎄.
나 혼자.
파이어, 파이어. 오케이.
Cleric 1 멋있는데.
준비되면 알려줘.
사실 내가 알려주는 게 아니라 그냥
아까,
내가 알려주는 게 아니라 천환이 그냥 끄면 내가 해요, 알아서. 너무 내 눈치 보지 마. 앞에 배고파 이제. 오오.
아, 준비됐어. 나 한다? 스턴? 아까, 네.
초전도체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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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 스턴 3초야. 나 스파이어? 나 스턴 7초야.
오케이.
1초 뒤에 좀 엄청 세거든? 이번에? 다 있어.
나는 5초, 4초.
아, 어.
있다 있다 이제 있다 있다.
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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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
존나 느리네 이슬로우 씨. <laughs> 존나 느리네.
말까지 자체를 넣어야지.
나 뒤에 있어.
여기 있다 여기 있다 컨택.
그랬어? 그랬어?
힐러가 smite야 미친놈. 뭐하노 도대체.
가능? 잠깐만요, 이거. 지금 치감이었어 방금.
알아 알아.
다,
또 있다 왼쪽 위에.
와, 또.
살려줘.
가능, 가능, 가능.
이거 활.
나 스턴 있어.
신발 없다.
나이스.
밀리얼로 밀렸을 것 같은데.
내 상대로 제가 뺄게면은.
또 있다.
<laughs>
이거 프로스트 신발 없다.
나 스턴 2초.
오케이
나 스턴?
나 잠깐 힐 약한 타이밍.
오케이.
만화 없어요.
나도 mana 없어서 애매하네. 빠집시다.
얘 영혼 먹는다 집 뒤에서.
피디님, 혹시 센타임 있으면 알려줄래요?
10초예요.
저 아크텍 한번 노려보고
오케이.
오른쪽 아래도 한 팀 있음. 오른쪽 아래.
오케이. 가능 천하님. 이거는 근데 내가 가고 싶어.
이거 지금 4파전이.
싶다. 흔히 간다.
조심 조심.
아, 여기,
아주 얄밉네.
어, 뭐야. 아, 안 되겠다. 나 만화 아예 없어.
근데 얘네 힐러도 mana가 없어. 할만한 것 같아. 내가 안 죽으면 될 것 같아. 응, 저항이야.
맞았어. 나 힐러스 한다? 힐러, 아, 씨, 이거 잡자. 아, 이거 힐러, 얘 와도 되긴 해? 힐러 컷?
아, 나 영혼 들고 있구나.
얘, 내 차 붙였어. 얘 스토커에다가 죽였어.
사라졌네.
어, 이거 뭔데? 말 잘 꺼내. 카빙? 카빙 노리면 좋을 듯? 얘 힐러 오면 하죠?
응.
얘 준비됐어요?
나 뒤에 있음.
이제 고고고.
나 거의 앞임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왔어.
이제, 아, 하나 죽였어.
나 왔어. 나 왔어.
안 통하는구나, 이거. 오케이. 있다, 있다. 뭔가 싸우는데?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
링크도 있고.
나는 그런 거 몰라요.
자, 스턴? 나 10, 스턴 8초? 8초?
그래도 우리가 쿨 타임 싸우면서 이겨가지고 압박을 해야 돼, 이거.
나 있어, 간다, 스턴?
아니, imp, imp, imp.
여기 있다. 야, 야, 골센 간다.
센타임 언제야? 히즈?
나 없어 없어 없어.
나 오른쪽 밑으로 내려갈게.
내려가, 내려가.
응. 됐다.
엄마가 좀.
일단 반대로다.
힐러 가든가 힐러 가든가.
스토커! 나이스.
잠깐만, 나 어떻게, 나 살면 되나? 이렇게?
끝났어 끝났어 끝났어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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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제발!
늑대 죽이고 간다. 뭐야, 어떻게 살았어 나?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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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나 어떻게 살았어? 살려주세요!
제발, 제발, 제발. <laughs>
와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좋은데? 재밌다. 잠깐, 티밍은 안 해?
나 스턴 5초.
안 때리네?
스턴 5초.
3, 3, 3, 3, 3초만 3초만 있다가.
가동,
오케이, 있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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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음.
뭐, 가동 버튼?
힐러 신발 쓴 거다 이거.
응. 아, 만화 없어.
스턴 왜 이렇게 길어?
언제, 스턴? 아, 씨발, 삥났어.
오른쪽 뒤에 사운드.
스커?
두 명 사운드.
오케이. 악티.
스턴? 스토커야? 얼버? 어. 오, 와, 만화
뭐고 이게 지금. 됐다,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.
개딸. 아크 노리스면 노려보자. 스턴?
다시 임프 나.
스탄? 임프 스탄? 임프 스턴 컷?
근데 healer 볼 거야, healer 볼 거야.
어, healer, healer, healer 보는 중. Healer 죽였어.
오케이. Imp.
뭐야? 이럴. 그렇지.